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니저경님 안녕하세요. 산이님 안녕하세요. 김선님 안녕하세요. 파이오니님 안녕하세요. 니저경님 안녕하세요. 아, 렉. 아, 렉 겁나 많이 걸리네. 어, hi 고마워요. 자, 오 분에 시작할게요, 오 분. 근데 확성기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어떻게 뭐를 하는 거지?
아, 그냥 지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일단은 이런 건 좀 어려워가지고 여기, 여기까지만 깼습니다. 바로 들어가보도록 하죠. 챕터 십일로. 오, 칠십, 칠십 종점이네? 망한 거 아니야? 이게 은근히 피파가 어려워가지고 축구게임이 이게 피파거든요, 제목이. 오케이, 가자. 일단 캠페인은 다 뚫어야 돼요. 뛰고 드리블 한번 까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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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괜찮아, 괜찮아. 패스 막아야 돼, 패스 막아야 돼. 확성기 끌까? 어우, 아, 몸빵 너무 약하네. 나이스. 오, 야, 너무 세다. 태클, 태클, 태클. 나이스. 그냥 걸려버려. 오케이, 걸려버려. 옐로 카드 하나 받고. 어차피 노골이야, 이거. 오케이. 세게. 빡. 후. 뛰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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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가 돼. 오, 일 대 영. 일 대 영. 오, 야, 드리블 개쩐다. 드리블 개쩐데, 이거? 가자, 가자. 아, 확성기. 와, 야. 드리블. 골키퍼 나와, 키퍼 나와. 와우! 와, 이 대 영. 아, 진짜 잘한다. 독일에서 이 대 영으로 대한민국이 이겼다는 소식. 야, 근데 얘 너무 불쌍하다. 얘한테 패스 주자. 오, 얘 아무것도 안, 오! 아, 잠깐만, 이름을 까먹.
어, 패스 줄 줄 알았다. 뛰어가, 뛰어가, 뛰어가. 에이. 아, 옐로 카드 받노. 아, 진짜 어렵다. 나이스. 하프타임. 와, 삼 대 영. 와, 대박. 자, 오, 어, 잠깐만. 오케이. 얘가 호날두예요. 저 호날두 있어, 호날두. 지금 얘가, 얘가 지금 제가 들고, 들고 있는 얘가 호날두 원거리, 중거리, 오! <gasps> 와, 미쳤다, 미쳤다! 야, 주, 야, 호날두 맞죠? 호날두 머리랑 똑같죠? 호날두입니다. 와, 중거리, 중거리 미쳤다, 이거. 야, 이거 나 안 들어갈 줄 알았는데? 어디 맞을 줄 알았는데? 들어갔어. 드리블. 아웃사이드, 아웃사이드. 나이스. 이번엔 너는 인사이드. 자, 너도 중거리. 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오 대 영이다. 패스 줄려다 망했죠? 패스. 뒤로 가는 척 하다가 패스. 슛! 우와! 이게 들어왔어! 헐, 이게 들어갔어. 와, 저게 들어가. 와, 조현우는 망했을걸? 조현우는 그냥 한 방에. 롱날두! 후!
아, 이거 반칙! 반칙! 반칙이잖아! 진짜 코너킥이야? 이거 뒤로 가 있으면 어떡해. 아우, 너무, 너무 세게 쳤다, 이거. 너무 밑부분 쳤다, 이거. 아씨, 패스 어디다 까는 거야? 와, 씨. 야, 이, 얘만 뚫으면 돼. 얘만 뚫고, 위로, 위로, 위로. 오케이, 오케이. 가자. 와우. 세르완에 미쳤죠. 괜찮아. 팀 업데이트. 삼 다 끝났는데. 아, 졸리다. 여러분, 방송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늦게 찍어서, 네, 아, 음, 그, 빨리 찍고 빨리, 어, 해가지고 너무 안, 안타깝고요. 지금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방송을 찍고 싶어 찍었는데 여기까지밖에 할 수 없군요. 네, 그러면 안녕.